기능은 위에랑 똑같은데 사용법이 도장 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요 밑에 힐링 브러쉬를 볼게요. 힐링 브러쉬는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그냥 찍으면 안 되고요. 아까 도장 툴처럼 주변에 Alt 한번 누르신 다음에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또 Alt 한번 눌러주시고 문질러 주시고 또 주변에 Alt 한번 눌러주시고 문질러 주시고. 좀 불편할 겁니다. 힐링 브러쉬 쓰다가 이거 쓰면 좀 불편할 겁니다. 또 Alt 한번 눌러주시고 문질러 주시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힐링 브러시. Alt 한번 누르시고 주변을 문질러 주시고 Alt 누르고 문질러 주시고 Alt 누른 다음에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힐링 위에 거 있기 때문에 이건 그렇게 많이 안 쓰일 겁니다. 위에 거 이게 더 편하기 때문에 얘보다는 이제 위에 걸 더 많이 쓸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고요. 마찬가지로도 이제 위에 Alt 한번 누른 다음에 문질러 주시고 Alt 한번 누른 다음에 문질러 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얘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